네, 반갑습니다. 자, 블라스트 코인 지금 현재 바닥을 찍고 나서부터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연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지 아니면 하락을 할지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현재 불장이 다가오고 매매하기가 굉장히 힘드실 텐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매매하고 싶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지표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업비트에서 최근에 상장한 하이퍼레인 네 시간봉 차트인데요. 자, 이렇게 매수 지표가 지금 뜰 때는 로켓 표시가 뜨고 매도 지표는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 지표 따라서 매매만 했더라도 지난 폭등 구간 때 충분히 크게 수익을 먹었을 겁니다. 자, 지금도 하이퍼레인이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만 있어도 그냥 매매하시는데 사실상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최근에 올랐던 뉴턴 프로토콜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주구장창 상승을 시작하면서 지금 매도 표시가 뜨자마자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 또한 로켓 지표가 떴을 때 매수를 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크게 먹었을 코인 중에 하나인데 그냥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이번 불장 수익 크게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 구독자분들한테만 하락장에 그동안 힘들게 보내셨을 거 생각하면 마음이 아픈데 조금이나마 도움드리고자 당분간만 한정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받은 지표는 시간이 지나도 평생 사용 가능한 지표고 제가 TradingView 설정하고 사용하는 방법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이름 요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지표 사용 방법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 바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블라스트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주구장창 하락하던 코인이 지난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모습 같은 경우는 어쨌든 상승을 위한 변곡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이 구간에서 새롭게 자리를 만들어가면서 추세 따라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지금 구간 같은 경우 어쨌든 거래량이 터진 만큼 이제는 상승세가 더 크게 나올 수 있는데 일 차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가격이 이런 가격대고 이 차적으로 이 가격대를 넘어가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신고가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모아가셔야 합니다. 중간중간에 위아래 무빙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연말까지는 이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졌고 이제 겨우 이백 이엠에이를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돌파하고 나서 한 차례 눌리더라도 이런 눌리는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지 본격적으로 추세가 나올 때 이제는 좀 더 길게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원래 하락 이후 처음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 당연히 눌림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 구간을 뚫어버리면 이제는 걸리는 자리가 크게 없기 때문에 이런 구간, 이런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매수를 한다. 여기 저점까지만 해도 이만큼이고 고점까지만 해도 이만큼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은 그냥 어느 구간에서 사도 매력적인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한 차례 과매수를 찍고 나서 지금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사이에 엠에이씨디는 영선 위로 올라오면서 자리를 잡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는 지금 과매수 두 번 찍고 다시 한번 고개를 떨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여기 있는 과열 구간이 해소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내려왔지만 알에스아이는 오십 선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추세를 살려서 다시 한번 차트를 크게 들어올릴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지금은 매수를 하면서 눌릴 때마다 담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이후 차트 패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따라서 여러분들 최대한 고점에서 수익 볼 수 있도록 계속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지난 칠월 수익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누적 수익률 칠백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실제로 소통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 모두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지난달과 똑같이 천만 원 금액으로 이만큼의 수익을 만들어 가면서 본격적으로 칠월 일일부터 칠월 말일까지 계속해서 진행을 했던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잘 만들어 가고 있고, 지금 현재 하락장 이후 상승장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만 잘 먹어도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률입니다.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여러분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확인하는 방법, 락업 해제를 통한 하락을 피하는 방법 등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락장도 길고 많이 힘드실 텐데 이제는 진짜 준비를 하셔야 할 때입니다. 자, 오늘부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부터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불장 대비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좀 더 길게 만들어 갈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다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 유월달 이백구십사 퍼센트 수익 만들어 드렸고 지금 칠월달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저 트레이더 요한이 직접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혼자서 매매하기 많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빨리 참여하시는 분일수록 빨리빨리 수익 만들어 갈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지난 유월처럼 똑같이 여러분들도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멈추시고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참여하고 보내주시는 분들 바로 확인하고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